미니야, 너 한국말 못해.
아, 좋은데?
아니야.
네.
Let's go!
고흥. 아, 쪽팔리네.
됐어요?
창피해.
가자!
약간 모르겠어.
<laughs> 안녕하세요. 고흥에서 만났네요.
너 왜 신났어?
<laughs> 왜 신났을까?
뭔가 특별하게 오프닝을 저희가 준비했는데 마음에 드셨어요?
네, 재밌었어요.
3분 내로 데리고 오면 미션 성공? 잠깐만, 미원이 찾아요?
네, 찾으면 돼요.
나가, 나가.
너 미쳤어?
아니, 나가.
아니, 나가면 안 되는데.
나와, 나와.
혹시 그 미션 서로 알아요?
내 미션이 차에서 5분도 난 안 내리면.
아, 저 진짜 미친!
나 얘기했잖아요. 어린 게 너무 착해. 다 믿어. <laughs>
너무하네. 아, 여피디님! 저 구두신.
바보. 바보. 바다 냄새. 이게 큰 배보다 작은 배 매력이 있네.
맞아.
흔들리고 막.
한 번 더.
습관 다르다. 원래 한 30분이나 타야 가는데.
이 섬 이름 혹시 알고 계세요?
연홍도입니다.
연흥도는 또 다른 이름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그것도 들어보셨어요?
여기
다른 이름이 안 써 있어요.
찾아봤는데 못 찾아.
저희가 그 이름을 찾을 수 있게 세 가지 미션을 통해서 오늘 그 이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합니다.
죄송합니다.
막내 갔다 왔다 하는 걸로. <laughs>
오케이. 미션.
마을 주민들의 추억이 담긴 사진 벽화가 있습니다. 그 사진들 중에 동물은 모두 몇 마리일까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다려, 우리 세 개 있잖아.
가요.
첫 번째야.
따라오세요. <laughs> 가자. 여기도 물고기 있어. 물고기 동물 아니지?
근데 이게 뭐, 얘 5마리밖에 없잖아. 맞아, 한 마리.
거기 벽화 이름 안 써 있어? 추억이 담긴 사진 변화.
사진 벽화.
이거일 것 같다. 여기 동물 세라는 거지. 아, 근데 이렇게 많지가 않아.
오케이, 내가
봐봐, 봐봐.
1, 2,
하나, 둘, 6, 7.
6, 7.
여섯, 덧 없이 여.
미션! 섬 곳곳에 다양한 작품들이 있습니다.
오케이.
그 중에서 13마리의 물고기 찾아주세요. 오, 나 물고기 엄청 봤어. 그죠?
그리고 그거잖아.
거기도 있을 거야. 거기 가보자.
거기구나.
<laughs> 거기도 가볼 거야. 물고기. 헉, 여기 또 그려져 있는 거 아니야?
뭐.
엄청 어마어마하게.
그치.
물고기. 물고기 있어요.
나와라.
여기도 물고기.
13마리 나와라.
아, 물고기 어디 있어요? 바다에 들어가 있는 물고기 하는 게 아니죠?
그냥 찾자.
이거.
물고기인가? 나 잘하면 물고기 아, 뛰자.
맞아, 이거 물고기 같아. 물고기다!
<laughs> 13마리 맞아?
잘했어. 13마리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얼마나?
13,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
아니야, 13!
아, 이거.
제일 큰 거.
아! 오.
미션 성공 힌트!
이히히히.
또 미션이 있네요. 폐교를 개조한 미술실도 있습니다. 안쪽 전시실에서 이상한 작품을 하나 찾아보세요.
이상한 작품?
그쪽이에요?
그쪽이요?
좀 야한 거예요? 아니.
아, 아니요.
<laughs> 아니야?
여피디님 스타일 아니야, 야한 거. 그치? 와, 너무 많은데? 여기도 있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붙여있어.
거기도 벽화 보여.
응.
와. 우와.
와.
와. 이거 글씨가 있네?
이거 다 읽어야 되는 거 아니지?
뭔가 써 있어야 되는데.
이상한 거. 그러니까 나 이거.
아, 이상한 게 어디야? 이상한 거? 벽에.
이건가?
그러니까 여기 원래 없었던 거 붙여놓은 거죠? 이거?
이건가?
아하하! 짜증 것 같다. 기분이 제조 발견 100m 누가 제일 지워 잘 되면 <laughs> 주도기행. 잠깐만, 잠깐만, 끝까지.
미호, 에밀, 리 어디야? 왜 에밀 됐어?
<laughs> 미호 에밀 고흥 왔네. 주도기행 미호 에밀 연원도록.
문이 제자 그거 아니야? 세빙 그거 노래 세빙 아니라고?
몰라.
직구 노래? 그거 세빙이라고 해? 무슨 설마 그거 춤춰야 돼?
여기 또 뭐 있다 그랬잖아.
미호 아니면 에밀 찾아.
뭐 찾았어? 뭐 찾았어? 뭐 찾았어? 뭐 찾았어? 뭐 찾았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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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먼저 찾는 사람이 이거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줘라. 주도기행 주도기행 미호 에밀이 연원도록 롤롱하세.
가자.
미술관에서 작품 찾으셨어요?
네.
어떤 거예요?
그림 하나랑
그 액자 하나 있는데
아무튼 미호 에밀 들어가는 거.
거기 뭔가 뭔가 써 있는데 뭔지.
근데 누가 샀어요 그거?
저희 제작진이 준비한 거예요.
아, 진짜요? 글자 너무 예뻤는데.
열심히 하셨네요.
그러니까요.
네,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저희가 이게 세 가지 미션 아까 처음에 드린다고 해드렸잖아요.
네.
그 세 가지 미션 다 혼합해 보셨어요?
그죠? 여기 우리
뭐 이거 말씀하신 거예요?
바로 저희가 연흥도가 지붕 없는 미술관이라는 뜻이에요.
네.
왜 그런지 혹시 이해하셨어요?
그럼요. 여기 마을이 너무 아름다워서 여기저기 진짜 전시실처럼 그 이쁜 벽화도 있고 조각상들이도 있고 미술관처럼 돼 있으니까 지붕이 없는 미술관 된 거죠.
자, 이제 배고프니까 음식을 먹으러 한번 가볼까요?
네! 좋아요. 뭔지도 안 물어볼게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냥 갑시다.
믿고 갈게요.
갑시다, 갑시다.
어디 음식 냄새 맡아.
여기 너무 멀.
거기.
가자.
거기.
일단 바다 쪽으로 가자. <laughs>
배부르게 먹자.
많이 먹자.
다이어트 생각하지 마.
아, 아까 섬
안녕.
귀요미. 같이 갈까?
<laughs> 여기 봐봐, 인사도 <laughs> 해주네.
누가 있어? 안녕하세요.
자, 와, 진짜 여기 오셨구나. 진심 여기 있었어.
그러네.
이해해. 맛이 죽이죠.
귀여워. 오케이.
배고파.
아, 우리 더 맛있게 먹을 거죠.
주문할까? 사장님.
아, 네.
주문 좀 할게요.
네.
혹시 여기 뭐 맛있어요?
아, 저희는 삼겹살 백반 한 가지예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우리 삼겹살 백반 2개?
네.
네, 2인분.
2개인데 양은 3개.
아, 네.
양은 10개.
아예 욕심쟁이. 네. 감사합니다. 백반이면 좋지. 와호! 예산대로 반찬이 엄청 많네요.
너무 많아.
많이 드시라고 많이 갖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많다.
봐봐, 하나, 둘, 셋.
6, 7, 8, 9, 10. 몇 개인데?
12인 것 같아. 12.
이거 빼고 이거 15개.
선생님 왜 이렇게 저렴해요?
아, 저희가 조그마한 식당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백반집을 했는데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네.
시간도 바쁘시고 밥값이 비싸면 좀 부담스러우시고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최대한 저렴하게.
와, 테이블이 부족할 뻔했어.
그치.
너무 많으니까. 고막 먹어봐. 고막 고흥에서 최고래. 어떻게 깔끔해.
아우.
부담스럽지 않아, 좋아.
야, 이거 필요했어. 아까 손 갔다 왔으니까 너무 배고파졌어. 야채 보는데.
사장님, 괴롭혀서 미안한데 이 백반을 맛있게 먹는 방법이 뭐 있어요?
아, 저희는 이걸 들고 젓갈도 조금 넣으시고
네.
많이 넣으면 짜요.
짜요?
이건 뭐예요?
됐어요. 이게 고놀이라 그래서 갈치하고 멸치하고 사이로 그 생긴 애가 있어요.
네.
그거 젓갈이에요.
아,
되게 향긋스러워요.
네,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기.
고기.
고기 넣으시고.
고기. 자, 사장님 추천하신 대로 먹어볼게요.
네, 네.
짠 해야지.
짠.
짜잔!
맛있어요. 맛있죠?
음.
간이 맞아요, 그쵸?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네. 음.
좋다. 일반 삼겹살보다 맛이 훨씬 다양해.
음.
젓갈 때문에 그리고 부추 때문에.
특이하네, 이거.
한 번도 먹어볼까?
아, 안 되겠다, 이거 다.
안 들어갈 것 같다, 밀리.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언니.
<laughs>
왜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 아, 거의.
어?
맛있게 먹었네. 음. 난 들어갈 것 같은데. 맛있지, 이거.
덕분에 맛이 완전 살아있어.
음.
아, 또 사장님 괴롭힌다.
뭐가 들어왔어.
사장님!
아, 바쁘실 텐데 계속 괴롭히고 있어.
전 진짜 죄송합니다.
뭐 드릴까요? 네.
백반이 너무 맛있어서 소주 한 잔 하고 싶습니다.
아, 네, 그래요?
네, <laughs> 그래서 소주 하나.
네. 소주 여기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두 개 있으면 되죠? 네.
음.
네.
이거 저희 지역에서 나온 유자청이거든요.
아, 그래요?
유자요?
네. 청을 조금씩 넣어서.
오, 너무 신기해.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면 너무 달아요.
와, 이거 사장님 취향이에요? 아니면 고흥에서 이렇게 많이 먹어요?
아, 이 요즘은 소주가 너무 독하니까 이제 젊은 아가씨들이나 이제 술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이게 살짝 넣어서 드시면 약간 달콤하다 할까?
그리고, 네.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laughs>
이 청이라 달거든요.
음.
네, 한 번씩 드셔보세요.
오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달콤.
오, 냄새, 술 냄새가 안 나요.
아, 유자 냄새. 맛있는 냄새. 음.
드셔보세요.
짠. 달다.
응.
너무 맛있어요.
그죠?
아, 뜨거워.
떨어졌다. 뜨겁지?
아, 이거.
가보네.
아, 뜨거워. 방금. 우리 생선도 먹어볼까?
가운데 자리 만들어서 안 먹어볼 수밖에 없어. 뼈?
뼈가 없네?
없네.
어떻게 된 거야?
팀워크. 조금 차고 진짜 부드럽고 맛있네.
나도. 고기도 먹고 생선도 먹고.
해물도 먹고. 완벽해.
왜? 아, 한 잔 더 해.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나 이거 친구들한테
감사합니다.
보여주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와, 예술. 아, 이거 싹싹 쏙쏙 빼야지.
일단 내 거도 하고. 사장님 똑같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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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됐어. 이거 예술이다. 오케이. 짠.
뭐 위하여 할까?
고흥 알아보기 위하여.
에헤이, 주도기행 파이팅! 아, 너무 귀여워! 사랑해! <laughs>
노랑이. 노랑이.
노랑이. 짜잔! 완성이 됐습니다.